하이엔드 오디오는 최고의 음질을 위해 기술과 능력을 쏟아부어 만든 오디오입니다. 마크 레빈슨, 첼로, 크렐 같은 앰프 메이커부터 스위스의 골드문트, 다즐, 그리고 비비드 오디오, 윌슨 베네시, 매지코, 와이지 어쿠스틱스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엔드 메이커들이 항상 직접 개발한 기술과 소자로만 제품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 대량 생산을 목적으로 개발된 모듈이나 소자는 다른 회사와 아웃소싱을 통해 공급받기도 하는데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회사와 합병을 통해 새로운 브랜드로 재탄생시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유니버셜 블루레이 플레이어로 인기가 높은 오포는 대량 생산을 전제로 했기 때문에 저렴한 블루레이와 에스에이씨디부터 일반적인 레드북 씨디까지 모두 재생 가능한 메커니즘을 값싸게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에어 어쿠스틱스, 골드문트 등 여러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이 메커니즘을 구입해 사용했습니다. 스위스 하이엔드 브랜드인 골드문트가 발표한 메티스 세븐이라는 앰프는 제이오비 이이오와 내부 회로가 거의 같습니다. 골드문트가 당시 제이오비를 인수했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제이오비의 독보적인 회로 설계 기술을 차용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한때 제이오비 이이오의 인티앰프 인기가 상당히 높았는데요. 가격은 훨씬 저렴하지만 하이엔드 앰프의 성능을 즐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NAD 에스 삼백 인티앰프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 앰프는 당시 저가 하이파이 기기를 내놓던 엔에이디라는 브랜드를 미들급 하이파이 오디오 제조사로 이미지 변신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당시 최고급 하이엔드 브랜드였던 그리폰의 타부라는 인티앰프 내부 설계를 거의 그대로 이어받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두 브랜드의 소유주가 피터 링도르프라는 동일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피터 링도르프는 달리를 설립했고 그리폰과 엔에이디를 소유했으며 현재 스타인웨이 링도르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 당시 엔에이디의 하이엔드 브랜드의 설계를 적용해 커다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런 trickle down, 즉 낙수 효과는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최근 엔에이디에서 아이겐탁트가 적용된 엠 삼십삼이라는 스트리밍 앰프를 출시했는데요.
퓨리파이의 아이겐탁트 테크놀로지를 사용한 클래스D 모듈 이리티 사백 에이는 여러 하이엔드 오디오 메이커들도 관심을 갖던 제품입니다. 하지만 퓨리파이는 다른 메이커가 아닌 엔에이디와 협력했는데요. 다름 아닌 피터 린도르프가 퓨리파이의 일원이었기 때문입니다. 골드문트와 제이오비, 그리폰과 엔에이디처럼 NAD M33은 오디오 브랜드의 낙수 효과를 제대로 보여준 제품입니다. 오늘은 하이엔드 오디오의 낙수 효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